다음 글에서 필자가 주장하는 바로 가장 적절한 것, 요지추론이죠. 요지 주제 제목은 같은 방법으로 푸는 거라고 그랬어. 많이 연습했잖아 우리가. 빠른 속도로 쭉쭉쭉쭉 읽어나가면서 문장들이 공통적으로 말하는 게 무엇인지를 찾아주면 그게 바로 요지구, 주제구, 제목이 되는 거야. 나무를 보는 문제가 아니라 숲을 보는 문제라 그랬죠. 한 문장 한 문장 너무 지엽적으로 이렇게 막 자세하게 이해하려고 할 필요 없어요. 그냥 쭉쭉 읽어가면서 해석이 안 되는 문장이 있으면 그냥 건너뛰어 스킵해. 해석을 했는데 이해가 잘 안 돼. 추상적인 내용일 때 그럴 수 있거든? 역시 스킵하세요. 그럼 어떻게 해? 확실하게 해석이 된 문장들만 가지고 그 문장들이 공통적으로 말하는 걸 보기에서 골라주면 되는 거야. 그것도 안 돼. 그나마도 안 되겠어. 그럼 어떻게 하라고 그랬냐? 찍는 방법도 있어. 본문에 두 번 이상 등장한 단어들이 있나 찾아보란 말이야. 있을 거야. 왜 두 번 이상 등장할까? 그 단어는. 어? 선생님이 아까 주제가 되려면, 요지가 되려면, 제목이 되려면 문장들이 다 공통적으로 뭔가를 말하고 있어야 된다고 그랬죠. 공통적으로 뭔가를 말하려고 하니까 특정 단어가 반복될 수밖에 없단 말이야. 응? 그건 사실 과학적으로 확률적으로 찍는 거야. 그런 단어들을 찾아봐. 그래서 그런 단어들을 담고 있는 선택지가 답이에요. 뭐 그렇게 찍을 수도 있는 거야. 꼭 마지막 문장까지 다 읽을 필요도 없어. 왜? 단락 개념 선생님이 수도 없이 얘기했잖아. 하나의 단락은 하나의 주제만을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주제가 둘 이상일 수가 없어. 읽다가 한 반 정도 읽었단 말이야. 반 정도 읽고서 이 반을 반 읽은 상태에서 문장들이 공통적으로 말하는 걸 찾았어. 선택지에서. 그냥 쓰면 돼. 나머지 반 안 읽었잖아요. 나머지 반도 결국 같은 얘기를 하는 거야. 왜? 하나의 같은 단락이기 때문에. 반에서는 A란 얘기를 했다가 나머지 뒤에 반에서는 B란 얘기를 할 수 없어. 그런 단락은 존재하지 않아. 그런 글은 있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반대로 글을 쓸 때 하나의 단락은 하나의 주제만을 담아야지. 어? 하나의 단락에 두 개 이상의 얘기를 하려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그런 단락 개념을 적용해서 푸는 문제가 다음 전체 흐름과 무관한 문장을 고르시오. 그런 문제들이잖아. 그치? 선택지 먼저 보고 구어체로. 구어체란 말은 뭐야? 구어가 뭐야? 구어가 말이야, 말. 문어는 글이야, 글. 글. 영어로 하면 구어체는 spoken English죠. 문어체는 written English고 구어체로 간결하게 글을 써라. 그 글을 쓸 때 말하듯이 간단하게 글을 쓰란 말이야. 길게 막 늘려쓰지 말고. 여러분들 그 뭐야 수행평가 때 있잖아. 수행평가 때. 수행평가 때 이렇게 뭐 이렇게 발표할 때 보면 문장을 그냥 한 문장을 되게 길게 이래서 이러니까 이래서 막 수식어 막 있고 영어로 따지면 막 관계사 있고 길게 쓴단 말이야. 그런 걸 만연체라고 하죠. 그렇게 쓰면 좋은 글 아니야. 더군다나 발표할 때는 단문으로 간단간단하게 써야 돼. 단문이 뭐야? 주어 동사 하나만 있는 하나의 절로 이루어진 문장 있지? 간단간단하게 말을 해야지 외우기도 좋고 듣는 사람도 불편함 없어.
어떤 문장이 길잖아. 듣는 사람이 부담스럽단 말이야. 좋지 않은 글이에요. 근데 여러분들 다 길게 막 한 문장이 길게 그러면 되게 좋은 줄 안단 말이야. 결코 좋지 않아 그게. 자신의 생각을 명확하게 표현해라. 상대방의 입장을 고려해서 말해라. 글을 쓸 때 진부한 표현. 프랑스어로 클리셰란 말 있죠. 진부한 표현을 자제해라. 친근한 소재를 사용해서 대화를 시작해라. 이 다섯 개 중에 하나가 본문에서 반복돼서 언급될 거란 말이야. 그걸 찾아주면 돼. 굳이 끝까지 읽지 않아도 된다고 그랬어요. 자, 볼게. 빠른 속도로 쭉쭉 읽어나가는 거야. 예쁘게, 정확하게 그렇게 해석할 필요 없어요. 근데 이제 우리는 내신도 대비해야 되는 거니까 선생님은 여기서 문법 문제가 나올 수도 있고 막 그러니까 선생님은 자세하게 분석을 하지만 여러분들이 모의고사를 봤을 때 앞으로 수능 볼 때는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얘기야. Something, 뭔가가 온다. 계속 얘기하지만 some이 들어있잖아. Something은 some, any, no, every가 들어있는 단어는 3인칭 단수 취급하는 거야. 3인칭 단수 취급했죠. 뭔가가 와. 그래, come over, 그지? 뭐 most people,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다가오는 거죠. come over, 누구누구에게 다가오는 거야. 뭔가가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온다. When, 뭐 할 때? They, 그들이, 대부분의 사람들이죠. 그들이 시작을 할 때. 시작하다란 동사는 목적어 자리에 동명사나 부정사를 다 가질 수 있다고 그랬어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글을 쓰기 시작할 때 뭔가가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와. 어떤 영감 같은 게 오는 거겠죠. They, 그들은, 대부분의 사람들은 쓴다. In a language, 언어로서. 언어로 쓰는 거 당연한 거지. 그들은 어떤 언어로서, 어떤 언어야? Different, 다른 언어로서. 선생님, 왜 형용사가 명사를 뒤에서 꾸며주나요? 앞에서 꾸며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게 a different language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만약에 형용사가 단독으로 명사를 꾸며준다면 명사 앞에 와야죠. 형용사가 자기 혼자 명사를 꾸밀 때는 명사 앞에 있어야 돼. 근데 얘는 자기 혼자가 아니잖아. 그냥 다른이 아니라 뭐와 다른, 뭐뭐와라는 수식어가 붙어 있어. 형용사가 단독으로 명사를 수식할 때는 앞에 수식하는 게 맞아요. 근데 형용사가 주로 뒤에 이렇게 전명구 있죠? 전치사 더하기 목적어 아니면 부정사 뭐 이런 것들이 형용사를 수식하는 대표적인 수식어단 말이야. 이런 수식어들이 형용사를 수식하고 있는 상태에서, 즉 형용사가 수식을 받고 있는 상태에서 명사를 수식할 때는 뒤로 가는 거야. 뭐 너무나 당연한 거지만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이런 것들을 알아야지 여러분들이 서술형 단어들을 배열하고 뭐 영작을 하거나 그럴 때 제대로 할 수 있단 말이야.
또 한 번 얘기하면 다른 언어 할 때는 a different language야. 앞에 있었을 거야. 근데 이거는 그냥 다른 언어가 아니라 뒤에 뭐뭐하고 뭐가 있어? 전치사 더하기 목적어 전명구가 있잖아. 그치? 그러니까 뒤에서 꾸며줘야죠. From the one. 그것과는 다른. 그것과는 다른 어떤 언어로 쓴다. 그래. They would use. 그래. 그것은 뭔데? 이 one이 뭘 가리켜? One이. Language야, language. 원래 the language야. The language. 그 언어와는 다른 어떤 언어로 쓴대요. 자, 근데 왜 one을 썼냐면 앞에 the 관사가 있지? 그지? 관사는 수식어잖아. 관사, 소유격, 형용사 이런 것들은 다 뒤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수식어란 말이야. 수식어 뒤에 대명사를 써야 될 때는 단수일 때는 one, 복수일 때는 one의 복수형인 ones를 쓰는 거야. 원래 the language인데 language란 단수명사가 반복된 거야. 관사 the 뒤에, 수식어 뒤에. 그래서 one을 쓴 거야. The one, the one, the one. 명사 뒤에 절이 왔잖아. 명사 뒤에 절이 오면 그 절은 무슨 절? 관계사절이야. 그들이 사용할 것이다. 뭘? 목적어 없잖아. 그쵸? 이 use란 동사의 목적어 역할하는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된 거, that 또는 which가. 그치? That they would use. 그들이 사용하게 될 그 언어와는 다른 언어로 쓸 것이다. 그들은 어떤 언어로 쓸 거래? 그들이 사용하게 될 언어와는 다른 언어로. 만약 그들이 were talking. 만약 그들이 이야기를 하고 있다면 to a friend. 만약 그들이 어떤 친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다면 바로 그 친구에게 이야기할 때 사용하는 그런 언어와는 다른 언어로 그들은 일반적으로 쓴단 말이야. 그지? 그렇게 쓰면 안 된다는 얘기지. 봤지? 친구와 이야기할 때 쓰는 그런 언어로 쓰라고 얘기하려고 지금 이렇게 한 거야. 그래. However. 자, 요 두 문장은 전제였단 말이야. 전제가 뭐야? 전제? 주제를 말하기 위한 예고편이지. 바로 이 얘기를 하기 위해서 주제랑 반대된 얘기를 일부러 꺼낸 거야. 영어로 된 글은 이런 게 많아. 이런 걸 통념의 비판이라고 하는 거야. 통념이 뭐야? 통념? 보통 사람들의 생각이야. 일반적인 생각을 이렇게 꺼내줘. 하지만 이렇게 해야 된다고 자기의 필자가 자기의 주장을 부각하기 위해서 일부러 자기의 주장 앞에다가 일반적인 사람의 생각을 소개하는 거야. 그걸 통념에 대한 비판이라고 해. 영어로 된 글들은 이런 글들이 많아. 선생님이 그래서 그러나가 들어있는 문장은 주제문이라고 했잖아. 주제문이 뭐야? 그 글의 주제를 잘 담고 있는 문장. 그죠? 자, 지금 여기 그러나가 들어있어. 그러나.
그러나가 들어있는 문장은 주제문이기 때문에 삽입시키는 문제에 많이 나와요. 많이 봤잖아. 주어진 문장이 들어가기에 알맞은 곳은 그런 문제에 주어진 문장으로 그러나가 들어있는 문장 많이 봤죠? 바로 그렇게 될 수 있단 말이야. 그러나 만약 당신이 원한다면 사람들을 want 5형식으로 쓸 수 있는 동사야. 자, 여기 목적 보어죠? want는 일반적인 동사란 말이야. 사역동사나 지각동사가 아니야. 사역동사나 지각동사는 예외적인 동사지? 그쵸? 사역동사나 지각동사가 아닌 일반적인 동사들은 목적어 뒤에 목적어의 동작을 나타낼 때, 즉 목적 보어를 쓸 때 to부정사를 쓰는 거야. Want, 목적어, to부정사. 이런 형태로 제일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게 allow지. 허락하다, 그지? want도 그래. want, 목적어, to부정사. 만약에 to부정사에서 to를 뺐어? 이렇게 read, 원형 부정사 썼어? 그러면 안 돼. 이 자리에 원형 부정사를 쓸 수 있는 거는 바로 동사가 사역이나 지각동사일 때나 가능한 거야. 그러다 만약 당신이 원하면 사람들이 읽고 이해하기를 원하면 understand 동사일까요? 아니, 동사 아니야. 그럼 뭐야? to 부정사야. to 없는데요? 생략된 거야. to 부정사끼리 and나 or나 but 등위 접속사로 to 부정사끼리 연결될 때 뒤에 나오는 to 부정사의 to 생략한다고 선생님이 이것도 수십 번 얘기했죠. 앞에 있는 to read가 want의 목적 보어니까 지금 and 뒤에 있는 이 to understand, to가 생략된 understand도 want의 목적 보어란 말이야. 목적 보어끼리 병렬된 거야. 그러나 만약 당신이 원하면, 사람들이 읽고 이해하기를 원하면 뭘? What you write. 또 나왔네. What을 포함한 절은 무슨 절? 명사절. 명사니까 목적어가 될 수 있잖아. 앞에 있는 to read, to understand 이 두 to 부정사의 두 부정사의 목적어로 what절이 쓰인 거야. What절이. 앞에 선행사 없고, 그쵸? 뒤에 불완전한 절 왔죠? 뒤에 목적 없잖아. 네가 쓰고 있는 것, 글이지 뭐야. 네가 쓰고 있는 글을 다른 사람들이 읽고 이해하기를 원한다면, 네가 쓴 글을 남들이 읽고 이해하기를 원한다면 write, 써라. 그것을, 그것이 가리킨 게 뭐야? 앞에 있는 what절이야. What you write. 근데 왜 it으로 해? 명사절이잖아. what절은 명사절이고 명사절은 단수 취급한다니까? 그러니까 it이지. Them하면 안 돼. 그것을 써. 어떻게? In spoken language. 구어체로. 말하듯이 구어체로 써라.
자, 여기 빈칸 추론 나와서 통채우. 만약에 빈칸을 주면 여기만 나오겠죠. In spoken language, in spoken language. 얘들아, 이거 지금 주절이 동사의 원형이 시작했잖아. 주절이 명령문의 형태지? 어? 얘들아, 명령문은 100% 주제문이야. 글을 쓴 사람이, 필자가 뭐뭐 해, 뭐뭐 하지 마! 독자들에게 직접적으로 요구하고 있잖아. 그러니까 주제문이지. 주제가 뭐야? 필자의 생각, 필자의 믿음, 필자의 주장이란 말이야. 필자가 뭔가를 해라고 요구하고 있잖아. 당연히 주제문이죠. 여기서 stop하고 다음 문제를 풀었어야 되고, 눈치가 더 빠른 사람이라면 앞에 두 문장도 안 읽어. 그러나가 눈에 딱 보이잖아. 매직아이처럼. 아, 그럼 이 앞에 두 문장은 주제를 말하기 위한 전제였구나 하고 안 읽고 바로 그러나부터 읽어도 돼. 그럼 그냥 한 몇 초 내에 답이 바로 1번이라는 걸 알 수 있어. 그치? 쉬운 문제였단 말이야. 삽입, 그 다음 빈칸 추론, 문법. 자, 벌써 이렇게 세 가지 유형으로 바꿔낼 수 있어. 그러니까 출제 가능성 되게 높은 거야. 이번 기말고사의 출제 확률 상당히 높아요. 이 문장의 위치. 주제를 말했으니까 그럼 이 뒤에는 주제에 대한 근거나 예 같은 걸 들어줘야죠. 다시 한번 주제문 읽어볼게. 그러나 만약 당신이 원하면 사람들이 읽고 이해하기를, 네가 쓴 것을 읽고 이해하기를 원하면 그것, 네가 쓰는 것을 spoken language, 말하듯이 구어체 언어로 써라. 주제 write it in spoken language. 해송고랑 신송고는 모의고사에서 서술형 주관식이 안 나와. 안 나왔잖아. 지난번 일요고사 때도. 그 선생님이 이 문장 외우라고 하지 않을 거야. 알았죠? 그 모의고사에서는 뭐 여러분이 외우지 않아도 돼. Written language. 이건 뭐야? 쓰여진 언어니까 문어란 말이야. 저건 구어고. 문어체는 더 복잡해. 자, 여기 이제 보면 여기에 얘들아 반의어를 가진 단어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 말은 뭐야? 이 문제를 어휘 문제로 낼 수도 있다는 거야. 어휘 문제의 본질이 뭐야? 본문 속에 있는 어떤 단어를 본문의 문맥과 반대가 되게끔, 그치? 반의어를 주는 거 아니니? 그 반의어 주면 예를 들면 more의 반대말은 less야. Complex의 반대말은 simple이죠. 그치? 그런 식으로 어휘 문제로 장난을 칠 수 있어. 구어체와는 달리 문어체는 더 복잡해. 컴마 which. 컴마 다음에 which가 나오면 which는 계속적인 용법으로 쓰인 관계대명사야. 관계대명사의 개념이 뭐야? 관계대명사는 접속사 역할하는 대명사라고 했죠? 접속사 and랑 그 다음에 대명사인데 which가 가리키는 선행사야지. Which가 가리키는 선행사가 뭐야? 대개 얘들아 관계사가 가리키는 선행사는 명사야. 그치? 근데 which의 경우는 그것도 계속용법일 때, which가 계속용법일 때는 선행사로 명사 외에 구나 절을 가질 수 있어.
Which가 가리키는 선행사는요, which 앞에 있는 이 앞절 전체야. Written language is more complex. 이 절 전체를 다 가리키는 거야. 그러면 구나 절은 무슨 취급해? 3인칭 단수 취급하는 거야. 구나 절은 셀 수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이게 and it이었겠죠. 원래 and it인데 요 and랑 it을 합쳐서 which를 쓴 거야. 자, 요 which를 that으로 바꿔 쓸 수 없다는 건 다 알아. 중딩들도 알아요. 왜? that이 관계대명사일 때 이렇게 계속용법으로 못 써. 전치사의 목적어로 못 쓴단 말이야. 그러니까 안 되는 거죠. 중딩 문제야. 고딩 문제는요. 여기를 and it 해야 되는데 and를 빼고 it만 준단 말이야. It만 덜렁. 그럼 안 되지. 왜 안 돼? 앞에 절 있고 뒤에 절이 있는데 절과 절 사이를 이어주는 접속사가 없으니까 안 되는 거야. It을 쓰려면 and를 붙여야 돼. 그래서 이렇게 된 거거든. And it. 이렇게 써도 돼, and it. 근데 합쳐 쓸 수 있단 말이야. 간단하게. 쓸 때는 간단하게 쓰는 게 좋거든. 어? 접속사랑 대명사니까 아유, 이거 합치자. Which로 쓰자. 이렇게 된 거야. 그 다음 왜 makes예요? 왜 makes야? Which가 가리키는 게 앞절이니까 단수니까 makes지. S 빼면 틀린 거야. 이 문장이 문법적으로 굉장히 중요해. 장난이 아니네. 어머나. 그 다음에 얘들아. 그 다음에 it은 뭐야 또? 어머. 가짜 목적어야. 가짜 목적어. 헐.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 보어. 몇 형식? 5형식. 얘들아. 5형식에서 목적어 자리에 절대 쓸 수 없는 게 있어. 뭐? to부정사랑 that절. 부정사랑 that절은요. 5형식의 목적어로 절대 쓸 수 없어. 죽어도 못 써. 근데 꼭 쓰고 싶어. 어떻게 한다고 그랬어? 대타. 약으로 하면 대타. 대타로 it을 쓰는 거야, 목적어 자리에. 이건 돼. 얘네들은 직접 못 써. 하지만 대신해서 it을 써도 돼. 그래서 이 it을 형식 목적어 또는 가목적어로 하는 거야. 얘네들은 뒤로 가는 거야. 그래서 얘네들이 진짜 목적어였으니까 진 목적어라고 부르는 거죠. 짜잔. 요 it을 빼면 틀려. 아니면 다른 대명사 써도 안 돼. 언어는 약속이니까. 야, 형식 목적어로 it을 쓰자라고 약속을 하고 써왔단 말이야. 그러니까 it을 써야죠. It을 안 쓰거나 다른 대명사 this나 that 안 돼, 이런 거. 진짜 어디 있어? 여기 있잖아. 진짜 목적어. To read. 여기는 어떻게 했네? to를 뺀다고. To를 빼고 그냥 read만 준단 말이야. 그럼 이 동사인데 동사가 어떻게 목적어가 돼? 목적어 될 수 없잖아. 안 되죠? 사이에 있는 가목적어랑 진목적어 사이에 있는 얘는 뭐야? 목적 보어죠. 그리고 그것은 그것, 즉 읽는 것을 더 많은 일이 되도록 만들어. 복잡하니까. 복잡하니까 읽을 때 이 독자들이 그게 일인 거야. 어?
뭐를 less로, less work 하면 더 적은 일이 된다. 그러니까 문어체로 된 글을 읽기가 쉽다 이런 말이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문맥과 반대가 되는 거죠. 이 문장은 문법적으로 굉장히 중요해. 만약에 모의고사에서 서술형이 나온다 그러면 선생님이 이 문장 무조건 외우라고 했을 거예요. 그 정도로 중요해. 알았지? 지금 이 문장은 아까 앞에 주제에 대한 부연이야. 주제를 말하고, 그죠? 그 주제를 갖다가 다시 한번 그 보강해서 보충해서 다시 한번 말한 거랑 부연이란 말 덧붙여 말한 거야. 문법적으로 되게 중요. 문법 중요. 이 문제는 뭐가 나와도 나와. 그러니까 무조건 나올 거야. 여러 가지 다 나올 수 있어. 문법, 어휘. 빈칸으로 나오면 그게 제일 쉬운 거지 뭐. 그 다음 문장. It is also more formal. Also가 들어있어요. 또한, 어머나. 이 문장의 위치. 그것은 또한 more formal. 보다 격식적이고 그리고 보다 더 좀 거리가 멀어. 좀 멀게 느껴져. more를 less로 준 거야. less formal. 아니 more는 그대로 내버려두고 formal의 반대말이 뭐야? informal. 만약에 여기다가 in을 붙여서 informal 하면 문맥이 반대가 되겠죠. distant의 반대말은 뭐야? near라든지 close. 이러면 문맥이 반대가 되는 거야. 여기서 it이 가리키는 건 뭐야? written language란 말이야. 문어체로 쓴 글은 또한 좀 더 격식적이야, 구어체보다. 좀 더 거리감이 더 멀게 느껴져. 컴마 which 똑같네. 요 which가 가리키는 게 앞절 전체야. and it이라고요. 그리고 그 사실이 만들어 readers 독자들을. 자, 여기서 또 make 사역동사로 쓰였네. 아까 want는 목적 보어 자리에 to부정사 썼잖아. 그쵸? 근데 make는 사역동사야. 예외적인 동사야. 예외적인 동사, 사역이나 지각동사는 목적 보어 자리에 to부정사에서 to를 뺀 뭐? 원형 부정사를 써야 된단 말이야. To lose 하면 안 되고 to를 뺀 lose를 써야죠. 어휘 문제로 내면 gain, gain. Lose의 반대말이 gain 아니야. Gain은 얻다잖아. Lose는 잃다인데. 이렇게 어휘, 문법 다 조심하라고. 그리고 그 사실은 만든다. 독자들을 관심을 잃도록 만들어. 더 딱딱해. 좀 더 거리가 느껴져. 선생님이 아까 얘기했죠. 여러분들이 수행평가할 때 문장을 길게 써. 어렵게. 니들 그렇게 쓴단 말이야. 그럼 점수 더 받을 줄 알고. 어? 좀 더 이렇게 좀, 이렇게 그렇게 좀 멋있어 보이죠? 길게 이렇게 장황하게. 땡! 안 좋은 글이야, 그거. 응? 그게 안 좋은 거란 말이야. 여러분들은 그게 점수를 받을 것 같지만 그게 점수를 받지 않아. 왜? 읽는 사람이 피곤해. 선생님들이 여러분 한 반에 한 30명, 40명이 쓴 거 한 반만 채점하기 힘든데 여러 반. 한 문장을 길게 길게 써봐.
그 읽기 좋겠어요? 뭔 얘기하는지 모른단 말이야. 절대 그렇게 쓰면 안 돼. 근데 여러분들은 그렇게 쓰려고 해. 의도적으로 길게 쓰려고 한단 말이야. 이래서 이러니까 이래. 한 문장을 막 길게 길게. 쪼개야죠. 그렇게 길게 말할 걸 단문으로 쪼개서 얘기를 해줘야 돼. 어? 그게 설득력 있는 거고, 그게 읽는 사람이든 듣는 사람, 그걸 프레젠테이션 할 때 듣는 사람들도 그게 편한 글이란 말이야. 자, 일단 이 문장의 위치. also가 들어있으니까 You don't need. 넌 필요하지 않아. 복잡한 문장들. 문장 복잡하게 쓰지 말란 말이야. 컴플렉스의 반대말이 simple이라고 그랬죠. simple. 너는 글을 쓸 때 복잡한 문장들이 필요하지 않아. To express, 표현하기 위해서 idea, 너의 주제겠죠. 네가 말하려는 그 아이디어에서 아이디어 주제야. 주제를 표현하기 위해서 복잡한 문장들이 필요하지 않아. 근데 복잡한 문장 쓰려고 한단 말이야. 어? Even 심지어 부사구, 부사인데? 부사구요. 심지어 when 접속사야. Specialist. 심지어 전문가들조차. 심지어 전문가들이 in some complicated. Complicated가 complex랑 똑같아. 복잡한. 반대말 simple이죠? 그치? 어? 어떤 복잡한 그런 분야에, 의학 분야라든지 법학 분야라든지 뭐 이런 어떤 복잡한 분야의 전문가들이 express, 표현할 때, 그들의 생각을 표현할 때조차 그들은, 전문가들은 사용하지 않아. 문장들을. 전문가들도 복잡한 문장 사용하지 않아. Any more complex. 어떤 더 복잡한 문장을 사용하지 않아. 전문가들도. 근데 일반인인 여러분들이 이렇게 복잡한 문장을 사용하면 되냐 말이야. 여기 왜 비교급이 나와야 될까요? 뒤에 than 있잖아. Than. Than 앞에는 꼭 비교급이 와야 돼. 어? More가 빠지면 안 되죠. Than 때문에 complex가 more complex 된 거야. 반대로 앞에 비교급 있으니까 than 자리에 as 쓰면 안 되는 거고. They do. 그들 전문가들이야. 그들이 하는 거보다 더 복잡한, 이 대동사네. 그들이 해? 뭘 해? 그들이 하는 것보다 더 복잡한 그런 문장들을 그들은 사용하지 않는다. 그럼 그들이 하는 게 뭐야? 사용하다잖아. 요 do가 가리키는 게 use sentences죠. 문장을 사용한다는 얘기지? 그치? 반복되는 동사구가 use sentences였단 말이야. 즉 일반 동사구가 반복됐다고. 일반 동사구가 반복될 때는 그 반복되는 일반 동사구를 간단하게 조동사 do를 써서 대신할 수 있단 말이야. 이걸 대동사라고 하는 거야. 여기다가 어떻게? 아, 이렇게 하면 어렵게 주는 거야. 만약에 be동사 쓰면 얘가 가리키는 게 be동사구로 해야 돼. be동사구가 반복됐을 때 be동사로 대신할 수 있는 거란 말이야. 뭐라고? 이 do가 가리키는 게 뭐라고? Use sentences. Use sentences. Use가 일반 동사잖아. 일반 동사구가 반복됐으니까 대동사로 do를 사용한 거야. Do. 조심. 그 전문가들이 사용하는 것보다, 즉 문장들을 사용하는 것보다 더 복잡한 문장 사용하지 않아. When 뭐 할 때 접속사고요. 어허, talking. 문법적으로 되게 중요한 글이야. talk하면 안 돼. talked는 안 돼. 왜 안 되는 거지 도대체? 연습 많이 했어 이것도. 접속사 뒤에는 완전한 절이 와야 되는데 뒤에 보니까 주어 동사가 안 보여. 어떻게 된 거죠? 주어랑 비동사가 생략된 거지? 종속절에서 주어랑 비동사 생략할 수가 있어. 자, 생략된 주어랑 비동사를 대입해봐. When they are talking. 원래 이렇게 된 거야. 그들이, 전문가들이 이야기하고 있을 때. About 뭐에 대해서? What to have. 뭘 먹을지. 의문사는 to부정사와 함께 명사구를 이루어. 그러니까 전치사 뒤에 쓸 수 있는 거야. 전치사 뒤에 그냥 to부정사는 못 써요. About 다음에 만약에 what 없이 to have 하면 안 돼. 전치사 뒤에 to부정사는 못 쓰지만 의문사를 붙이면 그럼 쓸 수 있어. 점심 식사로 뭘 먹을지에 관해서 그들이, 그 전문가들이 이야기할 때 문장들을 사용하는 것보다 더 복잡한 그런 문장들을 그들은 사용하지 않아. 그러니까 그들이 문장을 사용할 때는 점심 식사로 뭐 먹을까? 그렇게 일반적인, 그지? 일반적인 그런 상황에서 구어체 언어를 사용한단 말이야. 점심 식사 주문할 때 사용하는 말을 전문가들이 글을 쓸 때도 사용한단 말이야. 전문가들이라고 해서 막 이렇게 전문 용어 쓰면서 어렵게 복잡하게 그렇게 쓰지 않는단 말이야. 여기 when 다음에 talk하면 왜 안 돼요? 어? Talk하면 일단 접속사 뒤에 주어도 없이 불완전한 절이 올 수 없는 거고 talked라면 과거분사를 썼다면 주어랑 비동사를 대입했을 때 그들이, 전문가들이 말하는 거지. 말이 되어져? 어? 수동태야? Talk은 자동사니까 수동태가 될 수도 없어요. 이게 안 된다는 거란 말이야. 문법이 굉장히 중요한 문제예요, 이게. 지금 이 문제는. 문법 내면 되게 좋은 문제야. 어렵지? 만약 당신이 simply, 그저 간단히 manage 다음에 to부정사는 뭐야? manage 다음에 to부정사는 목적어인데 간신히 to부정사하다. 그럭저럭 to부정사하다. 뭐 이렇게 힘들게 to부정사하다. 만약 당신이 단지, 그치? 쓴다면, 글을 쓰는 게 힘든 거니까 manage란 말을 쓴 거야. 만약 당신이 단지 글을 쓴다면 in spoken language, spoken을 written language 하면 문맥과 반대가 된단 말이야. 만약 당신이 단순하게 spoken language, 구어체 언어로 글을 쓴다면 힘들겠지만 당신은 좋은 출발을 갖게 된다. 작가로서.
구어체 언어로 간결하게 글을 써라. 그게 바로 좋은 글이 된다. 작가가 될 수 있는 방법이다. 여러분들 선생님이 또 이게 앞으로 모든 글을 쓸 때 국어나 영어나 다른 수행평가 쓸 때 길게 쓰지 마세요. 좋은 글 절대 아니에요. 그거는. 삽입, 빈칸 추론, 문법, 어휘. 그죠? 이렇게 다양하게 낼 수 있어. 문법 문제로 내면 제일 어려울 거야. 그쵸? 그 다음에 이제 어휘도 조금 어렵죠? 빈칸이 제일 쉽지? 삽입. 구어체로 간결하게 글을 쓰라는 그런 글이었다는 주제. 여러분들이 학력고사를 봤을 때, 모의고사를 봤을 때는 이렇게 여기 끝까지 다 읽으면 안 된다 그랬죠? 그지? 아까 그러나가 들어올 문장만 딱 읽고 답을 낼 수 있어야 되는 거고, 지금은 여러 번 얘기하지만 내신에 대비해서 자세하게 선생님이 분석해 드린 거예요. 아까 18번, 19번은 출제 확률이 낮아. 또 쉬워. 그러니까 그런 거는 그냥 한두 번? 그 정도만 보면 돼, 시험 때까지. 얘는 여러 번 봐야죠. 여러 번. 서술형이 비록 안 나오지만 여러 번 봐야 된단 말이야. 중요하니까, 출제 확률 높으니까. 컷. 마지막 21번.